안녕하세요, 주니TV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모델은 Hyundai의 하이브리드 볼륨 모델이라고 할 수 있는 쏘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반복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 같은데요. 쏘나타 뉴라이즈는 이렇게 부분 부분 보면 너무 이쁩니다. 그릴도 굉장히 이쁘고요. DRL도 독특한 개성을 불어 넣어주고 있어서 저는 굉장히 멋스럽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도 현대자동차의 full intelligent LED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밴딩 라이트가 적용이 되고요. 근데 캐릭터 라인, 본닛의 캐릭터 라인마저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이렇게 전체적으로 딱 보면 어딘지 모르게 어색함이 있어서 볼 때마다 좀 아쉬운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쏘나타 하이브리드에는 직렬 4기통 자연흡기 엔진이 적용이 됩니다. 2리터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전기 모터까지 적용이 되고 있는데요. 엔진은 156마력, 모터는 51마력 정도 보시면 되고, 토크는 19.3, 모터는 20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연비는 17.4에서 18km 정도로 메이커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요거는 시승을 하면서 제가 한번 살펴보기로 하고요. 6단 미션이 적용이 되고, 다 아시겠지만 전륜구동 차량입니다. 측면부 바디라인에서는 전륜구동 세단이지만 앞뒤 overhang이 그렇게 긴 편이 아니기 때문에 좀 스포티한 느낌도 약간은 예전에 비해서는 약간 주어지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의 컬러는 하버시티입니다. 푸른 하늘색 계열인데요. 굉장히 저는 이쁘고 좀 고급스러운 느낌, 좀 청아한 느낌마저 드는 것 같습니다. 전장은 4855mm, 휠베이스는 2805mm입니다. 하이브리드 전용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됩니다. 사이즈는 215, 55, 17이고요. 개성 강한 후면부 디자인은 다른 가솔린 모델이나 디젤 모델하고 같은 형태로 띄고 있고요. 디퓨저 부분하고 범퍼 끝부분이 하이브리드만의 독특한 특성을 잘 전해주고 있습니다. 디퓨저 부분을 하이 글로시로 처리한 부분은 글쎄요, 실용적인 부분을 고려했다라고 한다면 하이 글로시보다는 그냥 그 무광 검정 우레탄 재질로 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트렁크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릴리즈 버튼이라고 여기에 푸시 타입으로 버튼을 누르게 되면 트렁크가 오픈이 됩니다. 안쪽의 공간은 역시 Hyundai자동차가 잘 해주고 있는 부분 포인트인데요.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마무리도 잘 돼 있고, 보통 하이브리드라고 하면 배터리가 공간을 차지해서 트렁크 공간이 많이 협소하기 마련인데, 지금 쏘나타 뉴 라이즈에서는 그런 점도 빠르게 현대자동차가 보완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배터리를 장착을 해서 위쪽의 공간을 비교적 잘 활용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펑크 수리킷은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와 있습니다. 내장 패키징도 좋은 편이고, 요 상단도 여기도 조금 마무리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중형 세단에서 이 정도라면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트렁크 공간 여유가 있는 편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sonata hybrid 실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은 지금 Hyundai자동차의 다른 라인업, 준중형에서 중형까지 고루고루 사용을 하고 있는, 쉐어하고 있는 그런 키를 보여주고 있고요. 아웃사이드 도어 핸들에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게 돼 있기도 합니다. 버튼 타입으로요. 실내를 보시면, 쏘나타는 감히 말씀드리지만 국내 중형 세단의 스탠다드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세계적인 어떤 트렌드를 보더라도 그렇게 뒤처지지 않는 실내 공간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현대가 잘하는 부분은 잘한다고 말해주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지금 윈도우 컨트롤은 앞좌석만 오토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아웃사이드 미러를 컨트롤한다든가 윈도우 컨트롤이 이렇게 같이 일직선으로 쭉 잘 정돈이 되어 있는 점도 Hyundai자동차가 분명히 잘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시트는 두 개만 메모리가 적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죽이 제가 얼마 전에 LPI 모델을 시승했었는데요. 그 가죽에 비하면 정말 고급스럽고 느낌도 좋습니다. 심지어 향기마저 괜찮네요. 통풍 시트랑 열선 시트가 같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타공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쿠션감도 적당하고 몸도 날개가 예전보다는 많이 좀 도톰해져서 잘 지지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헤드레스트도 적당한 쿠션감이 있어서 머리가 닿았을 때 좀 편안한 느낌을 전달을 해주고 있고요. 실내 공간이나 시트에 대해서는 저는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4way lumbar support, 전동 타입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페달은 오르간 타입이 적용이 됩니다. 가솔린 모델하고 똑같겠죠? 그리고 운전석 좌측으로 보시면 조명장치를 밝기를 조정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블라인드 스팟을 켜고 끄는 부분들, 이런 기능들이 여기에 자리 잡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주유구라든가 트렁크, 그 다음에 자세 제어 장치 버튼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퓨즈 박스가 적용이 되고요. 전체적인 느낌 한번 보시고 일단 한번 타면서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걸고 설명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왜냐면은 워낙에 조용하니까 시동을 켜더라도 설명하는데 이렇게 영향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스티어링을 보시면 지금 3스포크 타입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스티치가 조금 밝은 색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어서 일반 가솔린 모델보다도 조금 더, 좀 뭐라 그럴까요? 역동적인 느낌? 하이브리드지만은 그래도 역동적인 느낌을 잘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 가죽으로 처리해주면 정말 좋은데. 클러스터는 2실린더 타입으로 적용이 됩니다. 컬러가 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약간 밝은 느낌과 그다음에 시인성이 좀 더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다양한 정보들을 비교적 효율적으로 잘 보여주고 있고요. 냉각수 온도라든가 연비, 100% 시내 주행을 했을 때는 그렇게 연비가 좋지 않습니다. 이거는 꼭 차를 구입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이브리드라고 무조건 10km 후반대가 가는 게 아니고 한 자릿수도 나오고요. 10km 초반대 연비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기록이 됩니다.
누적 정보 있고, 비교적 깔끔하게 정리가 돼 있고 사용하기도 편리한 편입니다. 에코 모드, 그 다음에 파워, 그리고 차지 모드. 아무래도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주행의 특성을 클러스터에 잘 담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포테인먼트 크기도 괜찮고 메뉴 구성도 상당히 세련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단순하면서도요, 조작하는 느낌도 괜찮고 인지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를 눌러보시면 평상시에 본인 주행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에코 레벨이라고 해서 어느 정도 친환경적으로 운전을 하고 있는지도 보여주고 있고요. 주행을 하게 되면 에너지 흐름이 어떻게 바뀌고 있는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터에서 배터리를 어떻게 이동하는지 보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도 저는 좋은 점수 주고 싶습니다. 조작하기도 편리하고 해상도도 나쁘지 않고, 티맵에 익숙하신 분들도 현대자동차 순전맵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불편함이 없다라는 말씀들을 주변에서 좀 해주세요. 그런 거 보면 내비게이션도 역시 우리나라 실정에 맞게, 우리나라 사람들의 어떤 선호에 기호에 맞게 잘 구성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공조장치는 좀 각진 형태로 되어 있는데 바람을 조작하거나 열고 닫고 할 때 불편함은 느끼지 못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 컨트롤하고 내비게이션 컨트롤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지금 버튼이 약간 이렇게 약간 올라와 있고 끝부분이 이렇게 홈이 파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작을 해보면 푸시할 때의 조작감도 나쁘지 않고 또 직관성도 갖추고 있어서 버튼을 일렬로 보통 이렇게 배열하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게 보일 수도 있는데 그런 점에서는 현대자동차가 잘해주고 있는 것 같고요. 많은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이얼 방식을 항상 잊지 않고 이렇게 양쪽으로 갖춰주고 있어서 그 점도 저는 마음에 듭니다. 또 아래쪽에 공조장치가 자리를 잡고 있는데 위쪽에 인포테인먼트하고 버튼의 크기라든가 위치를 조금 다르게 해주고 있어서 혼동이 일어나지 않게끔 잘 기준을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통풍 시트 적용이 되고 성능도 지금 굉장히 무더운 날씨에 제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34도 정도 되네요. 덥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열선도 적용이 되고 그 아래쪽으로는 무선 충전 마련이 되어 있고, 거의 풀옵션 모델입니다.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그리고 양쪽으로 12V 파워 아울렛 있고 USB랑 AUX 단자 갖추고 있습니다. 기어는 6단 기어고요. 상단 부분에 가죽으로 마무리되어 있는 점도 선의 그립감을 조금 높여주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제가 아마 LPI 모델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 걸 시승을 한 뒤라 그런지 몰라도 너무 고맙네요, 이 가죽이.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랑 360도 view, parking brake 전자식이고요. 오토 홀드 적용이 됩니다. 수납 공간은 이 위쪽에도 있고 컵 홀더는 두 개고요. 커버가 돼서 깔끔하게 유지를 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마련이 되어 있고 2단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깊고 넓어서 비교적 수납 공간은 좋은 편이고, 지금 해당 모델에는 이렇게 여기 DVD랑 CD를 넣을 수 있는 체인저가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Armrest는 크기도 괜찮고 마무리도 가죽으로 잘 돼 있어서 이렇게 지지하기에 불편함이 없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한번 살펴보시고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쏘나타 EV 하버시티, 컬러는 하버시티입니다. 내장 컬러는 블랙이고 차량 가격은 3,869만원이네요. 8인치 스마트 내비게이션, 스마트 센스 패키지 3, 파노라마 선루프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차량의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조수석 사물함도 이 안쪽에 그냥 플라스틱만 꽁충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벨벳 같은 걸로 처리를 좀 해주면 고급스러우면서도 잡소리 이슈에서도 조금 더 자유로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개선해 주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뒷좌석 공간도 살펴보겠습니다. 수동이지만 측면에 sunshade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아이 키우는 집에서는 정말 요긴한 옵션입니다. 작동할 때도 좀 부드럽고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윈도우 컨트롤이 기본 적용이 되고, 여기에 열선이 2단으로 조정이 되게끔 자리를 잡고 있네요. 보시면 되고, 실내 공간, 정말 쏘나타 실내 공간은 누가 오더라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잘하고 있는 부분 중에 대표적인 부분인데요. 정말 넓고요. 이 정도면은 프리미엄 세단을 뛰어넘어서 플래그십, 웬만한 회사의 플래그십하고도 대등하게 견줄 수 있을 정도의 실내 공간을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또 전륜구동이다 보니까 바닥이 플랫해서 legroom의 활용도도 높고요. legroom이 정말 넓은 공간을 잘 확보해주고 있습니다. 시트의 각도라든가 쿠션감, 전반적인 두께, 가죽의 재질, 저는 중형 세단에서는 스탠다드다, 스탠다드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모나지 않고 그렇다고 크게 튀는 것도 아니고, 정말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앉아봐도 역시 편안하고요. 앉아봐도 편안하고 legroom이 넓어서 좀 쾌적한 느낌마저 전해주고 있습니다. 뒤쪽에 에어 벤트 크기도 적당하고 바람의 세기도 나쁘지 않고요. 아래쪽으로는 12V 파워 아울렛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내 느낌 한번 다시 한번 살펴드리고요. 운전자 중심의 비대칭 구조입니다. 그래서 운전을 할 때의 어떤 공간감이라든가 조작감이 상당히 좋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다라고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느낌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제 시승 차량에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오픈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요. 잡소리 이슈도 예전에 비해서는 상당히 좋아진 것 같습니다. <laughs> 이거는 저희 아들이 그려준 건데 요즘에 유튜브를 많이 하니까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해달라고 이런 귀여운 것도 그려주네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실내에서의 쾌적한 느낌, 그다음에 고급스러운 느낌은 파노라마 선루프에서 마무리를 잘 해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옵션으로 추천드리는 옵션 중에 하나고요.
sonata hybrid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뉴라이즈가 출시가 되면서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같은 디자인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풀로 주유했을 때 주행 가능 거리는 890 정도까지 뜨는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이 시승 차량인 점을 감안을 해보면 글쎄요, 이게 개인이 집에서 만약에 운영을 한다고 그러면 지금 공인연비가 18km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시내 주행에서도 16km 이상, 17km까지는 여유있게 달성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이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시내 주행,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저녁 시간, 퇴근 시간에 운행을 해보면 가솔린보다도 훨씬 더 조용하고요. 아무래도 전기로 구동을 하게 되니까 소음이나 진동에 민감하신 분들, 저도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 그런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아시겠지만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직까지는 전기 충전소 인프라가 그렇게 국내에 완벽하다라고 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급시에 가솔린으로 운영을 할 수 있고, 또 EV 모드가 생각보다 오랫동안 지속되고 꽤 달리면서도 EV 모드가 계속 지속이 되는 것 같아서 전기차가 본격화되기 전에 과도기로서 지금 시점에서는 아마 가장 현실적인 친환경 차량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사실 시승을 해보면 교외로 나가서 차량을 좀 달려보면서 차량의 특성들을 전반적으로 확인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근데 저는 조금 다르게 접근하는데요. 이렇게 일상에서 제가 정말 출퇴근을 할 때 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을 해보고 출퇴근 조건이 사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차가 굉장히 많이 막히거든요. 이런 조건에서 과연 연비가, 도심 연비가 제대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을 측정을 해보는 게 조금 더 의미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퇴근길에 정체된 이 도로에서는 EV 모드가 생각보다 길게 작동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대략 한 40km 정도까지도, 시속 40km 정도까지도 순수하게 EV 모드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소음하고 진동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없어서 전기차의 특성을 고스란히 잘 살려주고 있고요. 2.0 누 GDI 엔진은 150마력대의 출력을 내고 있지만 전기 모터의 도움을 받아서 출력에 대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좀 상쇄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이커 측에서는 도심 주행을 했을 때 17km까지 운행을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만 글쎄요. 제가 지금 실제 운행을 해보니까 13km, 12.5에서 13.7 요 사이 정도 나오고요. 정말 연비가 안 좋을 때는 8.7, 8.8까지도 떨어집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본인 운행 조건에 맞게 차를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막연하게 메이커 측에서 얘기하는 그 측정 연비만을 너무 이렇게 맹신하시고 계산하시는 일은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막히는 구간에서 꼭 한번 차를 테스트를 해보시고 구입하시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시승하고 있는 모델은 풀옵션 모델이라서 LED banding light가 적용이 됩니다. Adaptive headlamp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조향에 따라서 조사각이 같이 움직이는, 헤드램프의 조사각이 지금 움직이는 게 보이실 겁니다. 광원도 집중이 잘 되고 멀리까지 직진성이 좋아서 저는 야간 운전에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시승하고 있는 차량이 옵션을 다 추가하면은 약 3,800만원대까지 올라가는 차량이라서 이런 호화 옵션이 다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글쎄요, 3,800만원까지 올라간다면 저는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laughs> 구입을 할 것 같습니다. sonata hybrid는 이렇게 도심에서 타기에 상당히 좋은 차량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연비를 고려하면 디젤보다는 오히려 도심 생활에는 저는 sonata hybrid, 그러니까 하이브리드 모델이 좀 더 적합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이유는 지금처럼 이렇게 골목길을 주행을 해보면 EV 모드가 작동을 합니다. EV 모드에서는 아시겠지만 전혀 소음과 진동을 느낄 수가 없고요. 그렇게 상당히 정숙한 느낌을 잘 전해주고 있어서 저는 도심에 거주하시면서 전기자동차는 약간 시기상조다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디젤보다는 하이브리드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 지금 sonata hybrid를 시승하면서 제가 놀란 점은, 첫 번째는 생각보다 EV 모드가 길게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하는 점은 짧은 시간에 Hyundai자동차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긍정적인 신호로 저는 인식을 했고요. 조금 안 좋은 쪽으로는 하이브리드인데 생각보다 연비가 안 좋네. 이거 다분히 주관적인 의견입니다. 시내에서도 무조건 막 한 10, 한 4, 5km 이상 나와야 될 것 같았고요. 정속주행을 하게 되면 20km는 그냥 넘겨줄 걸로 생각을 했었는데, 제가 경험한 sonata hybrid에서는 그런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메이커 측에서 밝히는 시내에서의 17km, 그 다음에 고속도로에서 18km 정도의 연비는 한동안 정속주행을 하거나 좀 장기간 운행을 했을 때고요. 단기로 봐서 예를 들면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구간이라든가 평상시에 도심에서 출퇴근을 한다라고 한다면 저는 11km에서 12km 정도 연비밖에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제가 시승을 하는 동안 그 정도 연비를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그 두 가지, EV 모드가 생각보다 빠른 시간에 많이 발전했다라고 하는 점에서 놀랐고, 연비가 또 우리가 기대하는 정도의 연비는 분명히 아니다라고 하는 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차량의 밸런스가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전륜구동 차량이라서 사실 과격하게 차를 조금만 몰아붙여 보면 뒤쪽이 좀 빠지는 느낌, 흐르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앞쪽에 많이 집중이 돼 있으니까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하이브리드 모델은 배터리가 바닥에 그리고 약간 뒤쪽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무게 배분에 있어서는 전륜구동 그냥 일반적인 내연기관의 약점을 보완해 주지 않느냐, 조금 그런 느낌이 듭니다만은 이 무게 배분이라든가 코너링을 해보면 민감하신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마 쉽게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게 배분이나 전체적인 차량의 밸런스에서 약간의 내연기관에 비해서는 조금 더 장점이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근데 주행 질감은 내연기관의 부족함을 전기모터로 채워주고 저속 구간에서의 굉장히 고요한 그런 분위기를 잘 연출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저는 말 그대로 하이브리드 두 가지를 모두 충족시키는 상당히 경쟁력 있는 모델이다라고 말씀드려 보고요. 짧은 시간 안에 토요타의 하이브리드 기술에 버금가는, 거기에 거의 일반인이 느꼈을 때는 큰 차이를 느끼지 못할 정도로 많이 따라가 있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주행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하이브리드 모델인데 의외로 이 모드 간의 편차가 좀 큽니다. 그래서 일반 모드로 주행을 할 때의 느낌을 가지고 있다가 에코를 딱 누르게 되면 뭔가 뒤에서 약간 이렇게 끌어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로 조금 답답함이 느껴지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모드로 변경을 해보면 악셀링 반응이 상당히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의외로 하이브리드인데 조금 운전의 재미도 찾을 수 있겠다라고 하는 느낌을 받았고요. 전륜에는 맥퍼슨 스트럿, 후륜에는 multi-link가 적용이 됩니다. 아마 Hyundai자동차가 다른 세팅보다는 지금 이 조합에서는 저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감히 말씀드려보고요. 샤시 강성도 이전 세대의 소나타들에 비해서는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전체적인 승차감도 저는 이 정도면은 준중형에서는 또 크게 떨어지는 편은 아니다. 3천만 원대의 가격을 형성하고 있는 차량에서는 이 정도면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자동차 전용 도로에서 약 한 80에서 100 정도 정속 주행을 하게 되면은 가볍게 18km, 17km 이상 충분히 달성을 합니다. 저는 20km 넘는 연비도 어렵지 않게 확인을 했고요. 지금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돼 있어서 이렇게 자동차 전용 주행 도로에서의 편안함은 쏘나타 뉴라이즈 하이브리드의 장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륜구동 차량이지만은 핸들링이 저는 sonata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브레이크 성능은 초반 담력은 괜찮은데, 국산차, 특히 이제 현대차들을 제가 시승하면서 말씀을 드리지만 절대 브레이크가 불안해서 못할 정도의 브레이크는 아닙니다. 그런데 반복해서 풀 브레이킹을 해보면 생각보다 쉽게 피로도를 느낍니다. 이거는 아마 차를 좀 서킷에서 타보시거나 극한으로 몰아붙여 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을 건데요. 어떤 분들은 차라는 게 그렇게 위급 상황에서 브레이크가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그게 바로 자동차다, 안전한 자동차다라고 정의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어쨌든 일상에서의 브레이크의 부족함은 저는 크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만 반복해서 풀 브레이킹을 하거나 극단치로 차를 끌어올려 보면 생각보다 쉽게 피로도를 느끼는 것 같아서 그 부분은 조금 아쉽다.
약 500m 앞 50km 구간입니다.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실내 소음 정도도 아무래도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보니까 가다서다를 반복하는 시내에서의 소음 진동이 거의 없습니다. EV 모드가 계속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주고 있어서 시내에서의 어떤 편안함, 저같이 소음하고 진동에 민감한 사람들한테는 하이브리드가 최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현 시점에서. 왜냐면 전기차 인프라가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근데 연비를 감안을 해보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내 주행이 많으면서 연비에 민감하신 분들은 하이브리드가 저는 맞는 것 같고요. 외곽 주행, 그러니까 자동차 전용 도로라든가 교외로 자꾸 이렇게 장거리를 타시는 분들한테는 하이브리드보다는 디젤이 연비 측면에서 조금 더 유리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실제로 제가 지금 sonata hybrid를 주행을 하면서 느끼는 점도 연비가 디젤보다 어떤 구간에서는 조금 더 경쟁력이 있고 또 어떤 구간에서는 조금 덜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이기도 하는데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디젤을 선택하시는 분들은 저는 외곽의 장거리 주행, 그 다음에 도심 주행이 조금 더 많은 분들한테는 하이브리드 또는 전기차가 적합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체적인 시야도 나쁘지 않고요. sonata 어떻게 보면 좀 밋밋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딱히 모나거나 빠지는 게 없는 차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점을 자꾸 말씀드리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칭찬 위주로 설명이 들어갈 것도 같은데요. 좋은 거 좋다고 하는 게 나쁜 건 나쁘고 모자란 건 모자란 거고, 잘하고 있는 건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리뷰하는 입장에서 조금 더 객관적이지 않느냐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현대차를 리뷰를 할 때마다 제가 <laughs> 많이 느끼는 점인데요. 다른 차량을 운행을 해서 시승기를 올릴 때보다 보다 적극적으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시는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는 조금 무서운 분들이 오셔가지고 뭐라고 하시는 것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현대 차량에 대한 관심, 특히 국내 소비자분들은 많은 것 같고요. 그 어떤 메이커보다 굉장히 타이트한 기준을 갖다 대고 평을 많이 주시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서의 소음도 그렇게 크게 올라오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아마도 지금 시승하고 있는 모델이 하이브리드 모델이다 보니까 하이브리드 전용, 저저항 타이어, 연비 위주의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어서 어떤 마찰음도 상대적으로는 조금 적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수도권 73에 주의시도 성남시입니다.
풀로 주유를 했을 때, 가득 주유를 했을 때의 주행 가능 거리가 보통 850에서 900 정도를 지금 체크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쨌든 하이브리드지만 가솔린을 주유하고 있는 중형 세단에서 900km의 주행 가능 거리를 본다? 어우, 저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3.5리터 가솔린 엔진 차량을 운행을 하고 있는데, 하이브리드나 전기차로 차종을 변경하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계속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빠르게 지금 기술이 발전을 하고 있고 트렌드가 바뀌고 있고 지금 적지 않게 전기 인프라가 늘고 있어서 지금 시점에서 하이브리드 저는 충분히 경쟁력도 있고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자동차의 smart cruise control은 다시 한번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 지금 소나타의 smart cruise control도 나쁘지 않은데 개인적으로는 신형 산타페 TM과 넥소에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이 민감도도 가장 저는 마음에 들고 현 시점에서 자유도도 높다, 운전자의 자유도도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스포츠 모드로 한번 주행을 해보면 생각보다 박력 있는 주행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수동 변속을 해서 6단 기어가 장착이 돼 있는데 upshift, downshift를 반복해서 다루어 봐도 나름 재미있는 달리기 성능을 보여줍니다. 아무래도 제가 하이브리드 모델이라서 조금은 밋밋한 주행 성능을 기대하고 감안을 하고 주행을 해서 오우, 의외로 재미있네 라고 느끼는 것 같기도 한데요. 아무튼 하이브리드 모델 치고는 스포츠 모드가 저는 굉장히 재미있다. 변화의 폭이 그래도 국산차 중에서는 조금 큰 편에 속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특히나 초고속 주행을 했을 때에까지 만족도를 끌어올릴 정도의 스포츠 모드는 분명히 아니지만은 한 60에서 120 요 사이 통상적인 주행 속도, 주행 환경에서의 좀 다이나믹한 느낌은 의외로 이게 저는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서 이 점에서는 조금 좋은 점수를 주고 싶은 생각도 듭니다.
3,800만 원이 넘는 차량 가격답게요. 지금 옵션이 굉장히 풍부한 편입니다. 통풍 시트라든가 무선 충전 시스템, smart cruise control, LED 헤드램프, 최근에 유행하고 있는 옵션들은 HUD를 제외하면은 대부분 다 갖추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덕분에 사운드도 굉장히 좋은 편인데요. JBL 사운드가 적용이 됩니다. 잠깐 들어보시면 이렇게 클래식한 음악들을 들어봤을 때의 어떤 울림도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음악의 조예가 깊은 편은 절대 아니고요. 막귀에 속하는데 잘 모르는 제가 들어도 조금 탄탄한 느낌이 듭니다. 아무래도 예전보다는 울림통이라고 하죠. 차체에 대한 보완이 현대자동차가 많이 지금 보완을 하고 빠르게 발전을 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사운드에도 조금 영향을 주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80km로 cruising을 해보고 있는데요. 지금 한 3, 40km 정도의 구간을 80km로 세팅해서 계속 주행을 해보고 있는데 연비가 21에서 23.5, 22, 요사 21에서 23까지 충분하게 뽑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평균 연비 측면에서는 시내 주행을 감안을 하면은 조금 아쉬운 점도 있지만 정속 주행을 했을 때는 이 정도면은 중형 차량에서 20km요. 그것도 가솔린 엔진, 어쨌든 전기 모터를 갖추고 있지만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면서 20km 이상을 이렇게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 것도 아마 쏘나타 뉴 라이즈 하이브리드의 분명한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상 주니TV에서 살펴본 sonata hybrid 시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